안녕하세요. 수학쌤 수인쌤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인수분해 이미 다 배운 거긴 한데요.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x 더하기 ab 얘를 이런 형태의 다항식을 어떻게 인수분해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습. 우리 인수분해 항상 어떻게 하고 있어? 곱셈 공식 전개하는 걸 본 다음에 거꾸로 하는 게, 거꾸로 묶어주는 게 인수분해다 라고 했죠. 자, 우리 곱셈 공식 세 번째 뭐였어요? 번호가 기억이 안 나면 얘를 한번 보세요. X 더하기 a, x 더하기 b 이 두 다항식을 곱한 걸 전개하면 어찌 되나요? 그죠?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x 더하기 ab로 전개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었죠. 혹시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한 번만 더 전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 이 곱셈 공식 다 못 외웠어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렇게 전개하는 노가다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 생으로 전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됐어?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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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앞, 뒤, 뒤 곱해준다 라고 했었죠. 앞, 앞 곱하면 x제곱, 앞, 뒤 곱하면 xb, bx라고 쓸게요. 뒤, 앞 곱하면 그죠? ax, 뒤, 뒤 곱하면 ab 이렇게 전개가 되는데 여기 가운데 bx랑 ax는 둘 다 동시에 뭘 가지고 있어요? 그죠? x를 둘 다 가지고 있잖아. 그럼 x로 묶어줄 수가 있겠네. 그래서 그냥 묶어준 것밖에 안 돼요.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x 더하기 ab다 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근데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이렇게 괄호를 풀어주는 걸 뭐라고 한다? 전개라고 했다면 반대로 묶어주는 건 뭐라고 한다? 인수분해 한다라고 <laughs> 이야기했었죠. 그래서 오늘 배울 내용이 바로 요겁니다. 인수분해 공식 세 번째. 그냥 반대로 써주면 되지. 그래서 만약에 문제에서 요런 형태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x 더하기 ab 요런 형태의 다항식을 인수분해하세요. 묶어보세요 라고 했을 때 어찌 묶는다? 곱셈 공식 세 번째에서 왼쪽 오른쪽 뒤집으면 되잖아. 얘는 x 더하기 a, x 더하기 b로 인수분해 묶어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얘 뭘 보고 얘를 쓸 수 있냐? 그러니까 뭘 보고 이렇게 묶어줄 수 있냐? 를 보시면요. 이렇게 x제곱 앞에 x제곱 앞에 있는 숫자인 x제곱의 계수가 1일 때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얘 특징을 잠깐 같이 볼게요. 이제 문제 형태에서 문제 형태가 뭐 x제곱 더하기 몇 x 더하기 몇 이렇게 나왔을 때 어떻게 인수분해 하냐면 곱해서 이 숫자 부분 더해서 x 앞에 숫자가 나오는 두 수를 구해서 각각 써주시면 됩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연습 문제를 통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연습 문제. 자, 얘는요, 교과서 몇 페이지냐? 교과서 76페이지의 문제 1번과 비슷한 문제입니다. 그런 문제 4문제 같이 보고 이번 영상 끝마치도록 할 텐데요. 1번 x제곱 더하기 7x 더하기 12 얘를 인수분해하세요. 묶어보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어찌하냐? X제곱 앞에 숫자가 없어. 그럼 1이랑 똑같지? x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요. 먼저 우리가 곱해서 12가 되는 걸 생각을 해보자. 곱해서 12가 되는 수는 뭐가 있나요, 여러분? 그죠? 뭐 2 곱하기 6도 있을 거고, 그죠? 1 곱하기 12도 있을 거고, 3, 4, 12도 있을 거고, 이거밖에 없을까? 뭐 6, 2. 6, 2는 뭐 2, 6이랑 똑같아? 그죠? 마마뿔 요거 잊으면 안 돼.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6을 곱해도 12가 나오고, 마1이랑 마이너스 12 곱해도 12가 나오고, 마3이랑 마이너스 4 곱해도 12가 나오죠? 자, 요렇게 곱해서 12가 되는 애들은 굉장히 많은데 우리는 그런 애들 중에서 누가 궁금해? 더해서 7이 되는 애가 너무너무 궁금하단 말이야. 요런 경우들 중에서 더해서 7이 되는 애는 누가 있을까요? 네, 그죠? 3이랑 4가 있겠죠? 얘 더하면 7이잖아. 그래서 곱해서 12, 더해서 7이 나오는 수가 뭐다? 3이랑 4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어떻게 써주면 돼? 얘는 x 어쩌고 x 어쩌고로 묶어주는데 더하기 3, 더하기 4 요렇게 묶어질 겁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반대로 일일이 전개하다 보면 왼쪽에 다항식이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제곱 더하기 x 빼기 6 얘를 인수분해하세요 라는 문제가 나와. 자, 요럴 때도 마찬가지야. 한 먼저 생각하지 말고요. 곱한 거 먼저 생각해. 만약에 더해서 1, 더해서 7 되는 거 찾으면 되게 많거든? 제일 먼저 곱해서 요 숫자 부분 마이너스 6이 나오는 애들을 생각을 해봅시다. 곱해서 마이너스 6이 되는 애들은 누가 있을까요? 그죠? 1이랑 6이랑 곱하면 6인데 마이너스니까 한쪽에 마이너스 붙어있는 1과 마이너스 6이 있을 거고, 그럼 반대로 마이너스 1이랑 6도 있겠네.
뭐 2랑 마3도 있을 거고 마이너스 2랑 뭐 3 한 요 정도 있겠죠? 이런 애들 중에서 더해서 얼마가 되는 애가 궁금해. X 앞에 숫자가 없어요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X 앞에 숫자가 없으면 얘는 아, 1x인데 그냥 x만 써준 거구나 라고 생각하라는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제 곱해서 마이너스 6이 되는 애들 중에 더해서 1이 되는 애를 뭐가 있을까? 그죠? 얘겠죠? 마이너스 2랑 3을 더하면 1이니까. 자, 뭐 곱해서 마이너스 6 되는 거 굳이 이렇게 4개까지 안 써도 돼. 마이너스 2랑 3을 발견하면 바로 써도 되는데 일단은 선생님이랑 같이 설명하면서 하는 거니까 다 써봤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곱해서 마이너스 6 더해서 1이 나오는 애가 뭐가 있다고? 마이너스 2랑 3이라고. 그럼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 되겠어? 어떻게 묶어지겠어? 마이너스 2 플러스 3 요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될 수 있겠죠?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3번 x제곱 빼기 xy 빼기 20y제곱 얘를 인수분해하세요 라고 해요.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 아, 뭔가 y가 들어갔네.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똑같아. 보시면요. 일단 숫자를 먼저 생각을 해볼게. 곱해서 얼마? 곱해서 마이너스 20 더해서 마이너스 1 숨어있댔지? 마이너스 1. 그러니까 곱해서 마이너스 20 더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숫자를 한번 생각해봐. 뭐가 있을까? 일단 곱해서 마이너스 20이 되는 애들은 뭐 1, 마이너스 20, 5, 마이너스 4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런 여러 가지 애들 중에서 더해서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건 마이너스 5랑 4다라는 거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3번 다항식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냐? x 빼기 5, x 더하기 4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라나? 까지 생각하면 굉장한 발전이야. 자, 근데 여기에 y가 들어가 있잖아. y가 들어가 있잖아. 여기서 무셔 마이너스 5랑 dd를 곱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노가다로. 마이너스 5랑 4랑 곱해서 마이너스 20y제곱이 아니라 마이너스 20만 나오지. 그럼 우리가 이 dd 곱해서 y제곱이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줘야 될까? 그죠? 각각 y를 붙여줘야지. 마이너스 5y랑 4y랑 곱해서 마이너스 20y제곱이 나오겠죠? 그럼 답은 뭐다? x 마이너스 5y, x 플러스 4y로 인수분해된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마지막 4번. X제곱 빼기 9xy 더하기 18y제곱 얘를 인수분해하세요 라고 해. 지금 같은 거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자, 일단 숫자 곱해서 얼마? 18 더해서 얼마? 마이너스 9인 애를 찾아보자. 뭐라고? 곱해서 18이 되는 애들 중에서 이제 더해서 마이너스 9인 애를 찾아보는 거야. 먼저 곱해서 18 되는 애를 먼저 찾아야겠지요. 먼저 찾으면 뭐가 있을까? 뭐 3, 6에 18도 있을 거고 2, 9, 18도 있을 거고 뭐 반대로 마마 뿌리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도 있을 거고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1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 중에서 더해서 마이너스 9가 나오는 애는 뭐가 있을까? 그죠? 마이너스 3이랑 마이너스 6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 요 다항식은 어떻게 묶어질까요? 뭐 x 빼기 3, x 빼기 6으로 묶어지겠다. 그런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뒤뒤를 곱했을 때 뭐가 나와야 돼? 18y제곱이 나와야 돼. 근데 지금 이 상태로라면 마이너스 3이랑 마이너스 6이랑 곱하면 얼마야? 플러스 18y제곱이 아니라 플러스 18만 나오게 됐죠. 그럼 이제 뒤에 뭐 붙여야지 y제곱이 나올까? 앞에도 y, 뒤에도 y를 붙여줘야지 y제곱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4번 다항식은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된다? X 빼기 3y, x 빼기 6y가 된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으십니다. 이렇게 곱과 합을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하실 수 있다는 거 많이 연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